1960년생 쥐띠 선생님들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960년생 쥐띠 선생님들의 양력 9월 운세에 대해 알아볼게요. 양력 생일을 기준으로 본 운세랍니다. 이번 9월도 건강하고 힘차게 잘 살아봅시다. 운은 언제나 내가 만드는 것이지요. 나의 좋은 마음과 긍정적인 생각이 세상에 좋은 기운을 불러 모은답니다. 기쁜 마음으로 9월도 기운 넘치게 잘 살아봅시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원 하나씩 댓글 달아주세요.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9월은 작은 일들이 모여 큰 기쁨을 만들어내는 달이에요. 욕심 부리지 않고 하나씩 이루면 행운이 쌓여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어려운 일 중 하나가 해결될 테니 근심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해결하려고 노력해요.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기 시작하니 더 열심히 움직여야 해요. 이번 달에는 나를 반기는 사람들과 많이 만나게 될 거예요. 만남이 도움이 되는 시기이니 새롭게 사람들을 많이 만나면 좋겠어요. 도움을 주면 크게 돌아오고 도움을 받아도 자연스럽고 기쁠 거예요. 이성과의 만남에서도 나의 모습이 아름답게 보일 시기예요. 장점이 두드러지는 시기이니 자신의 좋은 모습을 어필하기 좋을 거예요. 여러 사람들과 함께 있을수록 좋겠지요. 자신의 모습이 두드러질 것이니 좋은 느낌을 갖게 될 거예요. 이번 달은 소득과 관련이 깊은 달이에요. 여러 방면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어요. 흐름이 좋은 시기이니 우연한 행운을 기대하기보다는 스스로 움직여서 자신의 것을 찾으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수익이 발생한 부분은 재투자되지 않도록 잘 관리해야 해요. 좋은 달이니까요. 계획이 분명했던 일에 약간의 차질이 생길 수 있어요. 분주하지 않아도 될 일을 가지고 바빠질 수도 있겠네요. 결과를 위한 노력도 좋지만 기존의 것들을 조금 점검해보는 시기로 삼아야 해요. 본인에 대한 인정을 기반으로 대인관계가 넓어질 것이니 도움이 되고 필요한 사람과 인연을 맺게 되는 달이에요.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것이 좋겠지요. 자리가 분명해지는 시기이며 포상과도 관계가 있어요. 충분히 흐름이 좋은 달이니 최선의 노력을 다해요. 최상의 흐름은 아니지만 충분히 활용할 가치가 있는 달이에요. 다소 부족한 흐름을 보이는 분야라도 미리 포기해서는 안 돼요. 유념하세요. 재물운을 보면 따로 수익을 챙기는 것보다는 일적인 부분에서 부수익이 발생하는 시기예요.
수입에 기복이 있는 분들은 이번 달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직장인들도 부수입이 생기는 시기이니 비자금이 따로 마련되겠네요. 재테크를 하기에 나쁜 달은 아니에요. 오히려 좋은 달에 속해요. 만약 재테크를 하신다면 무리하지 마세요. 수익의 규모가 크지 않으니 욕심을 내면 좋은 운을 허비하게 돼요. 작은 것을 모아 크게 만드는 때예요. 무리하지 않으면 보상이 있는 시기이니 비교적 좋은 흐름을 보일 거예요. 애정운을 보면 아직 확신이 서지 않는 연인들에게 이번 달이 좋은 기회가 돼요. 마음을 숨기는 것이 능사는 아니지요. 솔직하게 표현하여 서로의 사랑을 더욱 확실하게 다져야 해요. 자신이 속한 모임에서 두각을 보이는 달이에요. 그 또한 자신의 매력이 됨을 잊지 말아야 해요. 솔로들은 이러한 모임을 통해서 새로운 인연을 찾는 것이 좋아요. 특히 함께 일을 진행하게 될 이성이 있다면 사랑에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 좋은 인연이니 가볍게 넘기지 말고 예쁜 추억을 만드는 달이 되길 바라요. 건강운을 보면 무리를 해도 좋을 정도로 건강의 리듬이 좋은 달은 아니에요. 그러나 평소보다는 회복세가 빠르고 피로를 느끼는 강도가 덜할 거예요. 직접적인 신체의 리듬보다는 감성과 일적인 부분의 조화가 적절하게 이루어져 피곤함보다는 편안함을 먼저 느끼게 돼요. 이런 달에는 가벼운 운동이나 사우나를 통해 몸을 풀고 묵은 피로를 씻어내는 것이 좋아요. 사업운을 보면 최대한 자신이 많이 관여해야 결과가 좋아지는 달이에요. 단순히 남에게 맡기기보다는 직접 알아보고 결정하는 노력을 해야 해요. 비교적 좋은 달에 속하니 활용을 많이 해야 해요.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6일, 14일, 15일, 30일이에요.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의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4일, 10일, 16일, 22일, 28일이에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을 내려서는 안 되는 날은 12일, 24일, 1일, 7일, 11일, 22일이에요. 참고하세요. 길일로 보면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6일, 14일, 15일, 30일이에요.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1일, 7일, 11일, 12일이에요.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3일, 14일, 26일, 30일이고 부부 합방에 좋은 날은 3일, 14일, 26일, 30일이에요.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6일, 15일, 23일, 29일이에요. 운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3일, 14일, 26일, 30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해도 무방해요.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들어오는 날은 4일, 10일, 16일, 22일, 28일이에요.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12일, 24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1일, 7일, 11일, 22일이에요. 좋은 흐름이에요. 최상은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무리가 없는 달이에요. 조금만 경계하면 좋아요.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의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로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어요. 물을 최대한 가까이 하세요. 가급적 매일 목욕을 하세요. 가능하다면 산과 물이 있는 계곡을 자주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행운의 색상은 초록색, 남색이며 숫자는 4, 8을 참고하세요. 올해는 추석이 빨라요. 9월 중순이 추석이에요. 음력 8월 보름인 추석은 가을의 한가운데 달이며 연중 가장 으뜸인 명절이에요. 가을의 달빛이 가장 좋은 밤이니 추석날에는 밖에 나가서 소원을 비세요. 운수대통의 시작은 바로 추석날이에요. 추석날 진심으로 기도하면 모든 것이 잘 풀릴 거예요. 이것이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예요. 9월은 풍요로운 달이에요. 예로부터 풍요로운 수확에 감사하는 달이며 조상님께 감사 인사를 전하는 달이에요. 또한 가족 및 친척들과 이 풍요로움을 나누는 달이기도 해요. 주변 사람들에게 연락하여 안부를 묻거나 간단하게라도 추석 인사를 나누세요. 서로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한 달 보내길 바라요. 우리는 혼자 살아갈 수 없어요. 나와 가장 가까운 관계 속에서 사랑과 행복을 느끼고 인생의 의미를 찾아요. 너무 가까이 있기에 그 소중함을 모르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사랑한다, 고맙다. 마음껏 표현하세요. 한 번이 어렵지 계속하다 보면 어렵지 않아요. 아낌없이 표현하세요. 행복이란 별것 아니에요. 기준치를 낮추면 돼요. 남과 비교하면 끝이 없어요. 남들은 다 나보다 행복해 보이는 것이 당연해요. 남들도 내가 더 행복해 보이겠지요. 누구나 자신의 길만 걸어가요. 남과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나는 나만의 길만 걸어갈 뿐이에요. 내 길 속에서 작은 즐거움과 감사할 일을 하나씩 찾으세요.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행복은 시작돼요. 기준을 낮추면 행복해져요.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면 돼요. 9월은 마음이 풍요로운 달이 되었으면 해요. 모두 잘 살아낼 거예요. 지금까지 갑진년 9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원 하나씩 댓글 달아주십시오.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